자기 이익을 위하여 남의 이익을 해치는 자는 언젠가 그 업으로 인해 고통을 면치 못하리라. 제자들이여, 모든 존재는 상호의존으로 얽혀 있으니 그대가 남의 이익을 짓밟고 스스로만 이득을 취하려 할 때 그대의 마음은 탐욕과 어리석음에 물들고 그 업은 결국 그대에게 고통으로 돌아오느니라. 자비와 지혜로 살아가는 자는 남의 고통을 보고도 외면하지 않으며 남의 이익을 지키면서 자신의 삶 또한 청정히 하느니라. 그러나 그 반대는 폭풍을 부르는 구름과 같다. 지혜 없는 자의 마음엔 평화가 머물지 않는다. 제자들이여, 그대가 진리의 길을 걷고자 한다면 먼저 남의 이익을 헤아리고 그리하여 착함이 세상에 번지고 그대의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것을 보라. 남을 해치는 이익은 일시적이니 마치 바람에 흩어지는 먼지와 같고 참된 이익은 모두를 살리는 이익이니 그대 또한 그런 길을 따르라.